높은 뜻 푸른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정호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팔과 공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공과 공부를 하려면 연필과 공과책을 팔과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의 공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목부터 읽어볼게요. 시작! 야곱 무비 감독과의 만남. 오늘의 말씀도 함께 읽어볼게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네. 자, 오늘의 공과 컨셉은 영화제 컨셉이에요. 여기 이 사람이 야곱 영화를 만든, 야곱 영화 만든, 영화 만든 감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친구들, 첫 번째 질문을 친구들에게 줄게요. 위의 영화 장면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을 한번 선택해 보면 좋겠어요. 첫 번째 일 번 야곱의 탄생. 야곱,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나다. 두 번째, 야곱의 팥죽. 팥죽과 맏아들의 권리를 바꾸자고 하는데. 세 번째, 야곱의 속임수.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대신 맏아들의 축복을 받는데. 네 번째, 야곱의 꿈. 형을 피해 도망가는 야곱. 꿈에서 하나님을 만나다. 다섯 번째, 야곱의 씨름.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천사와 씨름하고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을 받다. 이렇게 야곱의 탄생, 야곱의 팥죽, 야곱의 속임수, 야곱의 꿈, 야곱의 씨름 중에 우리 친구들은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어, 전도사님은 야곱의 샵 사, 네 번째 장면 야곱의 꿈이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자, 왜냐면 야곱이 형을 피해서, 화난 형을 피해서 지쳐 쓰러져서 이 광야에서 돌베개 잠을 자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꿈을 통해 야곱을 만나주신 거잖아요. 저도 전도사님도 꿈에서라도 하나님을 좀 만나보고 싶어요.
자, 이 와그락을 통해서 어, 이 야곱 영화 감독님과의 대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자가 질문해요. 이 영화를 찍으면서 어떤 점이 가장 힘드셨나요? 이곳저곳을 돌아다녔던 야곱의 모습을 실감나게 표현하는 것이 힘들었어요. 멀리 하란으로 떠나는 장면에서는 늦은 밤까지 걸어가는 걸 표현해야 해서 모 스태프 모두가 지쳤죠. 감독으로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무엇인가요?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자던 날 하나님을 만났던 장면이 기억에 하나님을 만났던 장면이 기억에 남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항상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거든요. 야곱이 살아가는 동안 그 약속을 늘 기억했다는 걸 영화에 꼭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나저나 대체 맏아들의 특권이 무엇이기에 야곱이 그렇게 가지고 싶어 했나요? 야곱이 살았던 당시에 맏아들은 가족을 대표한 존재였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다른 가족보다 다른 가족보다 더 많은 유산을 받기도 했고요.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누구보다 받고 싶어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이 영화의 관전 포인트 부탁드려요. 모든 장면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참, 야곱의 이야기는 결국 어떻게 끝나나요? 다음 장에 명화로 만나보시죠. 네, 우리 야곱 감독님과 함께 영화의 중요 포인트를 보았는데 모든 장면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 영화의 보는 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영화에 맞는 제목은 무엇일까? 야곱의 인생? 야곱 일대기? 이 정도로 지어볼 수 있겠죠. 자, 우리 뒤에 이야기를 명화를 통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명화를 통해 한번 알아보기 전에 우리가 아하 그렇구나라는 코너를 한번 볼게요. 야곱의 아들들이 열두 지파가 되었다고? 야곱에게는 열두 명의 아들들이 있었어요. 르우벤, 시몬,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잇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이었죠. 시간이 흘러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되어 땅을 분배받았어요. 하나님의 소유인 레위 지파 대신에 요셉의 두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들어가 열두 지파가 되었지요. 열두 지파의 땅은 아래의 지도와 같아요. 지도를 보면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어디인지 하나님 하나씩 동그라미로 표시하며 찾아보세요. 친구들, 여기서 이것을 알아보기 전에 먼저 야곱에게는 자, 에브라임과 므낫세라는 아들이 있었죠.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서 열두 지파가 되었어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설교에서 나오진 않았지만 우리 친구들 많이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야곱이 하나님의 천사와 함께 씨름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었죠. 그래서 이 땅은 이스라엘이라고 명하게 되었어요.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나눠져서 열두 명이 열두 지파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명화를 한번 그 뒷이야기를 볼게요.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나 야곱은 새롭게 변화되었어요. 더 이상 형이 무섭지 않았어요. 이 작품은 야곱이 일곱 번씩이나 몸을 굽혀 절하며 형 에서에게 용서를 구했던 장면을 표현합니다. 그림에 다 표현되지 않은 둘은 서로 부둥켜 안고 울며 화해했어요. 퀴즈 퀴즈! 자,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작품 속에서 야곱과 작품 속에서 야곱과 에서를 찾아보세요. 자, 우리 한번 찾아볼 거예요. 이 작품 속에서 에서란 뜻은 무엇이죠, 친구들? 어, 붉고 털이 많다는 뜻이죠. 그러면 누구일까요? 그러면 친구들, 우리 에서가 누구일까요? 네, 털이 많고 붉은 망토를 두르고 있었죠. 이 사람이 바로 에서입니다. 그러면 야곱은 누구일까요? 일곱 번씩 절한 야곱은 네, 야곱이 보입니다. 형 에서 앞에 무릎을 꿇고 수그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자, 야곱과 에서 찾았고, 이 작품에서 인상적인 사람 누구인지 골라보세요. 전도사님은 야곱이 인상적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형 앞에 무릎을 꿇고 있으니까요. 야곱이 에서에게 예물을 줄 때 형을 보니 누구를 보는 것 같다고 했냐면, 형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과 같다고 했어요. 왜 이렇게 말을 했을까? 형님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야곱이 무슨 행동을 저질렀었죠? 장자 맏아들의 자격을 뺏어서 형 에서 대신 축복을 받았죠. 그래서 에서는 화가 났고 야곱을 죽이려고 했었어요. 시간이 흘러 흘러 다시 형한테 사과하고 싶었지만 마음 한켠에 야곱은 사과하기가 두려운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도 형을 만났을 때 야곱이 사과하니 형 에서가 부드럽게 말하며 잘 받아줬죠. 그때 야곱이 받았던 용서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했어. 마치 하나님의, 아, 야곱 에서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다고 고백을 한 것이죠. 그 용서가 얼마나 값지고 귀했으면 말이에요. 자, 두 번째 명화를 볼게요. 야곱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자녀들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룰 기초를 만들었어요. 야곱이 자녀들을 축복한 장면이에요. 특별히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고 있어요. 작품 속에서 야곱과 요셉을 찾아보세요. 자, 여기 나이 들어 보인 사람이 야곱이고 기대고 같이 말하고 있는 사람이 요셉이죠, 아들. 작품 속에 요셉과 두 아들이 있어요. 누가 누구인지 맞춰보세요. 자, 여기서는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있어요. 요셉의 두 아들을 야곱 할아버지가 축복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마지막입니다. 야곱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었을까요? 자유롭게 한번 써볼까요, 친구들? 야곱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분, 살리시는 분으로 볼 수 있을 거예요. 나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시는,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라고 전도사님은 고백하고 싶습니다. 친구들, 오늘 이렇게 야곱 영화를 통해서 함께 공과를 알아보았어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설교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할 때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우리 친구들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기뻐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길 전도사님은 소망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